응. 인사해주세요. 아, 정은이가 잠깐 제 유튜브에 출연했는데 그렇게 정은 씨 출연 많이 시켜달라고? 나 얼굴 진짜 부었다.
어? 아, 괜찮아. 내, <laughs> 내가 더 커 보여. <laughs> 내가 커 보여.
이상하게 정은이를 만나는 날은 항상 전날에, <laughs> 전날에 과음을 하던가.
<laughs> 술을 막.
나는 솔직히 술을 자주 마시진 않거든?
응.
마실 때 많이 <laughs> 마셔서 그렇지. 항상 너 만나기 전날에는.
왜?
몰라, 저 얼굴이 항상 너 만날 때 안 좋아.
<laughs> 왜? 언니 그런 거 디엠 받아봤어? 어떻게 이거 하게 됐냐고 알려달라고 그런 친구들 있다?
아, 맞아.
그러니까 뭐 경로나 방향이나 어떻게 하면은 그거 일할 수 있냐고 좀 노골적인 친구들은 아예 업체랑 지랑 이어달라고 하는 그런 디엠도 나 되게 많이 받아봤거든.
음, 맞아. 음.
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방향 정도만 알려줬거든. 근데 이거를 너무 쉽게 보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 쉽지 않은 게 너무 많잖아.
진짜 어려워. 음.
기본적으로는 프로필 사진을 먼저 찍어서 본인의 이미지를 제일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컷을 만들어서 에이전시에 이제 쫙 메일로 돌리는 거죠.
응, 응. 응. 그게 일 단계.
음.
처음에는 선택받아야 되는 것 같아. 처음에는 선택받아서 이제 우연치 않게라도 뭐 한 건이라도 일단 해야 그게 이제 스타트를 끄는 거. 거기서부터 이제 끊었다고 봐야 되고 그 이후부터가 문제인데.
음. 음. 맨 처음에 나는 프로필이 없었어. 내가 그냥 잘 나온 사진, 뭐 그랬던 사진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피피티 일단 만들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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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프로필 양식은 받아서 그걸 만들어서 우리나라에 있는 에이전시를 다 엑셀로 정리했어.
응.
<laughs> 대박이지.
오, <laughs> 대박이다.
그래서 나, 내가 나중에 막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야, 그 엑셀 파일 보내달라고.
어, 어, <laughs>
그 메일로 하나하나 다 보냈어. 단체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안 하고.
응,
<laughs> 에이전시도 엄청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올 거 아니야.
응, 응, 응.
에이전시 사람들이 그걸 하나하나 다 열어보고 괜찮다 그러면은 이 친구한테 직접 연락을 해요. 메일로 답변이 오고 사무실에 방문해서 영상 미팅을 하자. 그게 첫 번째로 select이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응, 맞아.
그래서 그러다가 나는 그때 한두 개씩 연락이 계속 오니까 그때 프로필을 찍었던 것 같아. 음,
이미 얼굴 알려진 사람들보다 에이전시는 뉴페이스를 찾기 때문에 프로필 한 장만 잘 찍어도 이거는 반은 성공한 거야, 진짜.
맞아.
근데 그거 한 번 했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그 한 번 한 것 결과물을 착실히 에스엔에스에 올려.
음,
올려서 나를 바깥에 노출을 많이 해야 돼요.
음, 괜찮아.
음.
정말 내 모습을 이렇게 본연의 내 모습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계정을 올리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 그냥 자기 꾸며진 모습?
음.
셀카로 이렇게 감춰진 내 모습이 아닌 다른 자아를 찍어서 <laughs> 자꾸 올리시는 분들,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들어와.
아, 근데 정은이가 워낙 인스타를 잘해. <laughs> 셀카, 셀카, 셀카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얘는 셀카 한 번, 뭐 한 번 약간 어,
어, 풍경 한 번, 꽃 한 번,
고양이, 고양이.
우리 야옹이 한 번.
음.
분위기가 그 사진 몇 장에서 이제 다 딱 나와가지고.
분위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음,
나는 내 생각에. 너랑 나랑 약간 또 찍는 게 또 다르잖아요. 나 같은 경우는 내가 찍는 광고나 이런 거는 보통 막 엄청 예쁘거나 막 그런 친구들이 많다기보다는 다 분위기가 비슷비슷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.
음. 아, 그래?
어, 왜냐면 나는 사실 이목구비가 막 뚜렷한 편이 아니어가지고.
난 좀 청초하고 단아하고 그런 청순 가련?
음.
야리야리? 가능만 하다면 내 일할 때 이 몸을 빌리고 싶어.
나 얼굴 빌려줄래?
얼굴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촬영하는 그런 것들은 이목구비가 좀 뚜렷해.
어. 맞아.
응,
너는 메이크업 많이 했잖아. 나는 거의 화장품은 기초를 많이 한 것 같아. 다 잘할 수 있어요.
모르겠다.
<laughs> 연락 주세요. 그래서 나는 내가 봤을 때 중요한 건 난 이미지.
응.
이미지랑 분위기 이런 것 같아.
그 이미지를 자기가 생각할 때 나는 이런 스타일이 어울려, 난 이게 이쁜 것 같아, 나도 저 스타일 어울릴 것 같아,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 말고 정말 냉, 냉철하게 나를 봐야 돼. 제삼자의 눈으로.
음,
그래서 진짜 남들, 남들 얘기도 다 들어보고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 그거를 제대로만 찾아도 일은 잘 돼.
그런 질문 많이 받을 거 아니야. 관리 어떻게 하냐고.
관리는 언니도 잘 하잖아. 언니도 받아본 적 없어?
관리 많이 받지.
그러니까 추천해주고 싶은 게 뭐가 있어?
그러니까 어쨌든 뭘, 뭘 먹고 뭘 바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. 피부과를 <laughs> 가야 돼. 아니 나는 그 화장품 비싼 거 쓰는 건 진짜 아무 상관이 없어. 이 삼십만 원 막 진짜 비싼 거 있잖아. 막 라마르? 라마르 맞지? 라메르?
라메르. <laughs> 쏘리.
라메르야, 쌀이. 그런 거 안 써봤지만 진짜 어렸을 때는 막 에스케이투 막 이런 거 있잖아. 에센스 한 병에 막 이십만 원 이런 거 제가 다, 다 써봤는데 그 돈으로 차라리 피부과 가는 게 나아.
맞아. 화장품에 돈을 쏟느니 피부과를 가라는 편에 나도 한 표를 하지.
그게 낫지. <laughs>
응. 어, 언니 뭐 받았어? 요 근래 받은 거. 괜찮다 싶은 게 뭐야?
슈링크.
슈링크.
슈링크를 몇 달에 한 번씩 받고 있어.
나 약간 피지가 많아가지고 그거 아쿠아필이라고 피지 정리해주는 게 있는데 그게 한 오만 원밖에 안 할 거야.
음,
오만 원도 안 되는 데도 있어.
좋아?
난 그거 하면은 얼굴 각질 뜨고 그러는 게 별로 없더라고.
아, 진짜?
응. 화장이 좀 잘 먹어. 좋은데 좀 비싸서 못하겠다 싶은 거는 리쥬란 힐러라고.
음, 그거 좋아?
어, 나 그거 좋더라고.
진짜?
응. 그거를 이제 주사를 피부 표면 쪽인가? 이렇게 맞는데 한 여기 한 열 방 넘게, 여기도 열 방 넘게, 뭐 이마도 열 방 넘게 맞는 것 같아. 아프면 진짜 아프네. <laughs> 멍이 좀 들지.
아,
붓은 없는데 이게 바늘을 계속 여러 번 찌르다 보니까 멍은 들.
얼굴 빵빵해지고 이런 거 아니지?
응, 그런 건 아니고 모공을 좁혀주는
그냥 피부 속으로 하는 거지. 운동 안 해? 밥 식단, 식단 관리하세요?
식단은 하는데 운동은 진짜 젬병이라 못해. <laughs> 그러니까 그 헬스 트레이너가 나 보고 살다 살다 이런 고객 처음 봤다고.
운동 너무 못해서?
한다? 하긴 해. 근데 그 다음날에 다 이렇게 그, 어, 막 몸살 오고 막 붓고, 근데 붓는 정도가 심각하게 부어서 그 눈에 띄게 부어가지고 병원 가고 막.
아프지? 원래 그래, 근데. 아, 진짜?
응,
그러면 운동을 하면 안 되겠네.
응, 그래서 하고 싶은데 못해. 그래서 식단이라도 하는데, 아, 진짜 언니는 식단해?
음,
안 하지?
음. 요즘은 좀 해. 요즘에는 얼굴이 자꾸 부어가지고. 오늘은 어제 술을 먹어서 부은 거고. <laughs> 요즘엔 그래서 낮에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고 있어.
<laughs> 아니, 나는
촬영 전날에는 덜 먹고. 근데 몸은, 몸은 괜찮은데 얼굴이 부으니까.
얼굴이.
음,
근데 이번에 뺀 거잖아, 언니.
음, 맞아.
이번에 사십오 킬로그램 찍겠다고 위험까지 걸려. <laughs>
이번에 살을 많이 뺐어.
사십오 킬로그램 되어겠다고 내가. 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.
와, 벌써 사십오 킬로그램야?
사십오, 육 왔다 갔다 해. 그 사이에 있는데 지금 내가 생각하는 목표가 사십사, 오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들려고 하거든. 원래 내 유지했던 게 사십구, 오십사였어. 사십구에서 오십구 왔다 갔다 할 때는 사진 찍으면은 내가 그렇게 포동포동해 보이는데 이번에 작정하고 뺐잖아. 이전에 키로수일 때 촬영했던 업체 거를 똑같이 촬영을 했어. 대표님 반응이 달라.
아, 진짜?
<laughs> 잘 뺐다고. 잘 뺐다고.
살을 어떻게 빼요?
네?
안 먹었, 안 먹었지.
그냥 사람이길 포기하면 그냥
아,
이 세상에 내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없구나. 언니 얼굴 붓잖아? 난 몸이 부어.
음? 나는 엄청, 난 국물이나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. 아, 이게 술 먹으면 다음날 엄청 배가 고픈데, 또 배가 고픈데 그 배에서 찾는 음식들이 다 짠 거, 짠 거, 매운 거, 국물 이런 거.
국물이 제일 위험한데.
음.
제일 기억에 남는 촬영.
안 좋은 거? 좋은 거?
뭐 그냥 어쨌든 기억에 남는 거.
솔직히 안 좋은 일이 기억에 제일 남지.
그지, 그지, 그지. 나도 제일 힘들었던 거 이런 것만 기억나지, 사실.
안 좋은 게? 언, 언니가 생각하는 최악의 수준이 어디야?
어, 나는 스물일곱 시간 촬영한 적 있어.
아, 진짜? 와, 그것도 만만치 않네.
스물일곱 시간.
언니가 최대 촬영한 게 스물일곱이야.
어,
안 쉬고?
안 쉬었어.
뭐야, 광고?
어.
대박인데?
아침에 일곱 시인가 갔는데 다, 어, 몇 시간이지, 그러면? 아무튼 뭐 다음날 그 시간 지나고
차라리 맞는 게 난데?
맞았어? <laughs> 촬영하다 맞았다고.
난 맞아본 적도 있어.
누구한테?
이게 내가 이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이긴 한데 카메라 감독한테 맞았어.
미쳤어.
음, 공익 광고였어.
맞았다고?
나도 내가 왜 맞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.
어딜 맞았어?
내가 바깥에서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는 뺨이라 그랬는데 뺨을 맞았다 얘기했는데 정확히 요, 여길 맞았어.
어, 어.
여기를 뺨, 뺨 맞듯이 이렇게 탁 맞았어, 남자한테.
미친놈 아니야?
<laughs> 나도 정확히 이유를 모르겠어. 그러니까 상황이 뭐 음, 에이전시가 있었는데 그때 실장님이 안 오셨지.
에이전시 있었어?
사정이 있어서 못 오신 상황이었고 이제 나 혼자 하고 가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심지어 나는 그때 목격자도 있는데 그 일이 있고 몇 달이 흘러서 이제 웨딩 샘플 찍다가 만났어.
와, 어,
그 내 그 오빠한테 어 오빠도 그 광고 찍었냐?
어.
그러니까 어 자기도 있었대. 너 무슨 역할이었는데? 하고 물어보길래 나 그때 뺨 맞은 애라니까 다, 다 기억하는 거야. 그래갖고 그게 너냐고.
야, 나 지금 소름 돋았어. 어떻게 맞아?
어, 그때 당시에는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못해서 맞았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야. 근데 별거 없었어. 그때 씬이 뭐였냐면은 종이를 이렇게 응모함 같은 데다가 이렇게 넣으면서 이제 좀 온화한 미소를 이제 짓고 이게 그 공익 광고 자체가 기부랑 관련된 얘기였어가지고 내가 좋은 마음으로 이제 기부를 하는 그런 표정을 좀 지어달라는 게 이제 그 총 감독님의 어떤 디렉이었어.
음, 음, 음.
지시사항이었어. 감독님이 카트했는데 카메라 감독이 뜬금없이 와가지고 감정 끝까지 안 이어가? 이러는 거야.
오, 어.
뜬금없이. 그래서 아, 아, 네, 네, 노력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두, 두 번째 카트를 찍었어. 딱 했는데 나는 이어간다고 분명히 다 이어갔거든? 근데 카트 소리 나자마자 또 오더니 그때부터 나한테 손찌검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야.
한 대 맞은 게 아니야?
어, 이게 맞았다라기보다 목덜미를 이렇게 잡혀서 이렇게 끌려다녔지?
어머, 진짜?
끌려다니다가 어, 막 이렇게 잡혀서 끌려다니다가 이제 절정에 올랐을 때 이게 맞은 거거든. 너 꼭 그거 봐라. <laughs>
아, 내가 대박이나 이걸 볼 텐데.
너, 너 카메라 감독 나 기억하지?
아,
너 두고 봐라, 너. <laughs> 나중에 그 같이 출연했던 오빠한테 얘기를 들어봤더니 내가 너무 안타까웠다는 거야.
와,
이게, 이게 타겟이 너가 됐다고. 그 사람 화풀이 대상이.
아,
아, 나 화풀이 당한 거구나. 근데 우리 엄마도 이거를 당연히 내가 얘기 안 해서 이제 몰랐지. 근데 시간이 흐르고 내가 별일 아니라고 느끼면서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다라고 얘기하니까 엄마가 속이 상해가지고 어떤 새끼가 때렸냐면서
그게 어떻게 별일이 아니야. 미친놈이네, 진짜.
난리 난리. 근데 난 그 상황에서 제일 소름 돋은 건 뭐냐면 아무도 안 말리더라.
아,
나 만났는데 아무도 안 말리더라고.
그러니까 이래서 에이전시를 끼고 하는 건가 봐. 그렇지 않아?
에이전시가 심지어 있었잖아.
아, 근데, 어, 그러니까 안 나왔다며.
안 왔지, 현장에.
그니까.
근데 본인이 직접 보지 못했으니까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 정도라는 게 있잖아.
음, 어,
내가 분명히 맞아서 그 기분이 나빠서 뭐 예를 들어서 그 감독은 이렇게 때린 건데 나는 뭐 이렇게 때렸다고 <laughs> 생각할 수 있으니까.
그렇게 맞았어, 근데?
나 되게 세게 맞았어. 이제 에이전시한테 전달을 했는데 에이전시가 그때 나한테 후에 그 덕선이랑 통화하고 나한테 얘기를 해준 게 이제 그쪽은 때린 적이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만약에 이제 모델이 그렇게 받아들였다면은 너무 미안하다, 대신 사과한다, 뭐 이런 정도였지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.
야, 그건 진짜 최악의 사건이다.
어, 진짜. 아, 생각하기도 싫어. 그때 이제 끌려다녔던 거 생각하면은. 언니는 뭐 안 좋은 기억은 없어?
안 좋은 기억 없고, 나 카메라 광고 촬영할 때인데, 이제 카메라 있고 내가 여기 있으면은 내 건너편에 광고주가 열두 명인가 열세 명이 일렬로 앉아있었어.
응. 나 아무것도 못한다.
근데 심지어 그 광고가 엄청 깜깜한 데서 나한테만 조명을 딱 밝히고 내가 되게 약간 미세한 그런 표정을 지어야 돼서 좀 되게 어려웠는데 앞에 이렇게 내가 잠깐만 딱 돌렸는데 앞에 열두 명, 열세 명이 앉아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진짜 역대급이었어. 진짜 진짜 그때 진짜 쫄리는 거야. 그리고 그거 알지? 막 모니터 할 때 사람들 그 광고주들 표정을 보게 되잖아. 근데 모니터를 하는데 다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. 씨, 그- 그게 그냥 기억에 남아.
그거는 <laughs> 기억에 남는 정도가 아니고 트라우마.
어.
<laughs>
일단 가면은 광고주 왔는지 안 왔는지 보잖아.
맞아.
<laughs> 그 물어보잖아. 막 헤어 메이크업 실장님한테 아 저분 광고주세요. 막. 음.
빨리빨리 쳐내주는 감독님들이 좋지, 사실.
응.
응.
빨리빨리 쳐낸다는 거는 결국은 그만큼 방향성이 정확했다는 거야.
그지? 그러니까 자신 있으니까.
어, 자신 있어.
어, 나 안, 뭐 안 좋은 기억 빼면은 촬영은 다
촬영장은 늘 대부분은 평온해.
그런 거 있지 않아? 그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실장님들이 기싸움 이런 거 있잖아.
어, 그 얘기가 나올 것 같았는데.
<laughs> 이거 진짜, 어, 이거는 진짜 촬영하는 분들 다 느낄 거야. 근데 또 진짜 좋으신 분들도 많잖아.
좋은 사람이 태반이야.
좋은 태반이야.
응.
그리고 진짜 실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워낙 좀 개념 없는 모델도 많대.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.
음, 막
왜냐면은 광고 촬영장에는 컨셉도 정해져 있는데 본인이 안 이쁘게 나온다고 막, 아, 이거 해주세요, 저거 해주세요. 막 이거 막 가서 막 자기가 지우고.
지웠다는 건 최악이다.
그지? 싹 지우고 왔다는 거야. 근데 싹 지우고 자기가 아이라인을 새로 여기를 그 다시 그려왔대. 근데 그 컨셉이 그게 아닌데 약간 막 위로 이렇게 빼가지고 막 해왔다는 거야. 어, 케바케인가 봐.
아니, 애초에 자기가 원하는 그게 있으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느 정도 맞춰는 주잖아.
응. 그러니까 다 맞, 응.
대부분.
그 난 보통, 보통 아이라인 그릴 때 말씀드리면은 보통 다 그냥 맞춰주시거든. 그냥 쌍꺼풀 진짜 거의 이렇게 똑바로 뜨면은 쌍꺼풀이 안 보여. 그래서 난 아이라인을 이 점막 말고 그 위로 좀만 그리면은 진짜 그냥 쌍꺼풀 아예 안 보여. 그냥 무쌍 눈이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되게 신뢰가 안 될 정도로 이제 부탁드리면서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근데 어떤 촬영장에서 내가 어, 저 아이라인 솔직히 좀 진하게 하면은 되게 안 어울려가지고 혹시 조금 얇게 옅게 해주실 수 있나요? 이랬다 그랬더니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이러, 이러시는 거야. 음, 아, 네네. 그래서 근데 그러고 나서 머리를 하고 있었다? 딱 다른 실장님이야. 다른 헤어 실장님이어서 머리를 막 하는데, 어, 저 근데 머리 진짜 웨이브 잘 안 풀려요. 그래서 되게 웃으면서 얘기했어. 그럼 보통, 어, 뭐 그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굵게 그냥 약 말아드릴게요.
아, 어.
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. 근데 그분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. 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아까 그 메이크업 실장님이, 저기요. 저희가 알아서 하는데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희 일 못해요. 이러는 거야. 일 얼마나 해보셨어요? 이러는 거야. 딱 봐도 한참 어려 나보다. 저요 한 십 년 했는데요. 이랬어. 근데 진짜 처음으로 촬영은 진짜 처음으로 화난 날이었어. 나중에 아 죄송합니다. 이러 죄송합니다. 이러더라고. 그래서
아니, 막말로 내가, 아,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뭐 이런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도 아니고 나 그냥 진짜로 그냥 말씀드리는 거거든.
어,
저 웨이브 되게 잘 나와서 아마 뭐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했단 말이야. 그리고 난 이 사람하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있던 저 사람이 와가지고 근데 저기요 <laughs> 이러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촬영장에서 약간 발끈했던.
어, 대박인데?
근데 뭔가 이쪽 일을 한다고 하면은 되게 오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. 그치?
응, 맞아.
근데 확실히, 음, 뭐, 광고나 뭐 촬영 쪽에는 그런 일 난 한 번도 없었어.
뭐 흔히 예를 들 수 있는 거는 뭐 인터넷 뉴스에서도 많이 보겠지만 그런 스폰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데 가끔 뭐 나도 질문 들어오는 것 중에 스폰 받아본 적 있냐고 뭐 얘기하는데 모델 쪽으로는 <laughs> 전혀 그런 게 없어.
음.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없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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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예.
음, 아예 없고 설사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음.
정말 모델 일이 맞는지, 이 사람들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뭔지, 그리고 계약서 같은 거 함부로 사인하지 말고.
계약서는 꼼꼼히 살펴봐야지, 진짜.
정말 위험한 행위입니다. <laughs>
만나서 대화 진짜 많이 했다, 오늘.
아, 오늘 진짜 주저리 주저리 말 되게 많이 했네.
근데 저희가 사실 지금 쇼핑하러 왔는데
<laughs> 맞아.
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.
맞아. 모델 얘기를 하니까 한도 끝도 없네요.
음, 공통점이 많아가지고. 다음에 또 뭔가 재밌는 거 있으면은 또 같이 찍자.
응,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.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또 많은 수다 나눠봐요. 안녕.